네, 선생님. 애들이 왜 안 와요? 애들이 다 아프단다. 네? 다 아프다고요? 왜요? 저 좀 나갔다 올게요. 아니, 이렇게 많은데도 우리 반만 없네. 아니, 우리 반은, 우리 학교는 4개밖에 없는데. 어떻게 4개 반만 있는데 이렇게 많냐? 아무튼 우리 반은 제일 많지. 아래쪽으로 볼까? 여기도 사람이 많네. 아, 맞다! 신발 신는 걸 깜빡했다. 아이, 그냥 신발 입었잖아. 아, 여기 내 선물. 내 실내화. 냐미. 어. 제트 학생? 혹시 제트 학생이니? 이봐, 제트 학생! 제트 학생! 안녕. 야, 씨, 화장 좀 해. 야. 어, 안녕. 나는 마법의 학교 학생이라는. 오늘은 야외 수업이라는. 선생님, 오늘은 무슨 수업이에요? 일단 막대기를 꺼내렴. 아하, 내가 이런 뜬다. 내가 이런 능력을 배웠다는. 이거 아주 멀리 가보거라. 마술, 내가 나는 마법도 배웠어. 마법도 배웠어. 여긴 마법의 학교니까. 마법의 학교. 이렇게 하면 뭐가 나올까? 어, 다이아잖아. 설마 이것은 유람선? 뭐지? 이건 또 뭐지? 한번 캐볼까? 그냥 이거네. 가자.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여기 유람선하고 다이아 했어요. 그렇다면 또 두 번째 시간, 두 번째 마법. 그 다이아를 휘둘러 보거나 헛! 아니, 이것은 집이잖아. 와, 이제 그 집 없애라. 네? 이 인챈트하는 기술도 배웠어요. 오, 헛, 헛, 어, 아, 뜨거, 뜨거. 선생님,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아주 잘했단다. 그리고 전에 수업에서는 이런 거 했잖아요. 절대 죽지 않는 훈련. 신뢰와 시걸로 바꿨어요. 신뢰한 선생님이 가지세요. 이것도요. 이것도 가지세요. 이것도요. 이것도 가지세요. 그럼 전 갈게요. 우리 집에 가야지. 우리 집, 여기 있는 모든 집이 우리 집이라는. 내일은 무슨 마법을 할까? 이 기대된다. 여기는 모든 집이 다 내 거지만 난 이 집을 딱히 선호하는 이유가 있다. 왜냐하면 처음에 이 집에서 원래 처음에 우리 집이 여기였기 때문이다. 뭐지?
유리창 깨죠.